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5절로 15절로 17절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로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함께 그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laughs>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시간 한번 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수지 맞으셨습니다. 왜 수지 맞았다고 할까요? 제가 이 시간에는 아주 특별한 강사님을 모셨거든요. 제가 광고도 안 드리고 오늘 이 시간에 오신 분들만 위해서 특별한 강사 한 분을 모셨어요. 그동안 기회가 있을 때, 아, 이분을 한번 좀 모시면 좋겠다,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었는데 드디어 오늘 모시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여러분하고 이렇게 뭐 농사도 지으시면서 여러분 나이에 그런 할머니세요, 할머니. 이 할머니의 제가 간증을 이렇게 듣고 한번 여러분들에게도 이분을 좀 소개하면 좋겠다, 이분의 간증을 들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제가 몇 년 전부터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컴퓨터에다가 잘 이렇게 메모를 해놓고 꼭 이분을 한번 모셔야 되겠다 했는데 오늘 모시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래서 영상으로 이 할머니 간증을 좀 들으려고 해요. 영상으로. 그러니까 이 할머니 간증을 들으면서 여러분들도 제가 이 할머니 간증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다. 이것을 심어드리기 위해서. 그 할머니도 하시는데 여러분이라고 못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할머니 간증을 들으시면서 아, 우리도 할 수 있구나. 나도 할 수 있구나. 이 좀 자신감을 갖고 이 할머니처럼 여러분들도 그렇게 신앙생활 하시면 좋겠고요. 이따가 간증을 들은 다음에 제가 이 말씀 가지고 잠깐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강사님 초청했으니까 박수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 네. 한번 손을 한번 들고 한번 외쳐볼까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예, 이 이용매 할머님, 이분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뭐 병도 고침 받고 특별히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을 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열심히 전도하는데 어떻게 전도해요? 이분이 전도하는 것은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서 읽어주는, 들려주는 그런 걸 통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심령 안에 가득하니까 그 말씀의 능력을 통해서 막 복음이 증거되고 또 자신도 그 말씀 속에서 큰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성경에 대해서, 성경이 어떤 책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본문 가운데 하나가 오늘 디모데후서 3장 15절로 17절 말씀입니다. 한번 따라 해보겠어요. 지혜, 유익, 온전, 능력. 예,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네 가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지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를 우리에게 주는데 어떤 지혜를 줍니까? 바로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이 말씀을 잘 알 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이 지혜를 주시는 게 성경 말씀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유익. 우리에게 유익을 줍니다. 어떤 유익을 줍니까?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바르게 하고 또 교훈하게 하고 책망하고 교육하기에 유익한 말씀, 바로 이게 성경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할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유익이 가득 차고 넘쳐나는 거죠. 자, 세 번째는 그리고 온전하게 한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는 게 바로 말씀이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가리켜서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거든요. 우리들을 하나님의 사람이다. 옛날에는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사람 하면 뭐 선지자나 어떤 제사자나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렇게 세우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렀지만 이제 신약시대 이후에는 모든 믿는 사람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한다. 우리들을 온전하게 해주는 게 이래 성경 말씀이라는 거죠. 우리는 어쩌면 불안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연약하고 어리석고 무지해서 우리 이렇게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가득할 때 어떻게 돼요? 온전하게 된다. 온전하게. 저 할머니 한번 보세요. 이옥매 할머니. 말씀으로 충만하니까 대단해 보이지 않습니까? 막 입에서 술술 말씀이 나오면서 정말 온전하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이 땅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게 바로 성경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 말씀으로 충만하면 이 땅에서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충만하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참 능력이 있구나 인정해 주더라는 거죠. 이 땅에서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 바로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특별히 전도자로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감당해야 되는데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말씀으로 우리 안에 충만할 때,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이 말씀이 우리 속에 가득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능력 있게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더 가까이 하고 더 깊이 묵상하면서 정말 이 땅에서 능력 있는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